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광화문 집회, 서초동 집회 관련해서 발언을 했습니다. 분열과 갈등을 이야기하는 많은 걱정하는 그런 분들 얘기가 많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국론 분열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대의민주주의를 보완하는 긍정적인 면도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의견 속에서도 하나로 모아지는 국민의 뜻은 검찰의 정치적 중립보장 못지않게 검찰 개혁이 시급하고 절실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국회에 와 있는 공수처법 또 수사권 조정 법안 등등을 좀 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당인 민주당은 적극적으로 환영을 하고 나오는 입장이고, 자유한국당은 좀 과연 민의를 제대로 읽고 있는 것이냐 또 이렇게 강력한 비판을 내놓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을 둘러싼 논란, 이 부분 관련해 바른미래당의 이준석 최고위원 그리고 녹색당의 신지예 공동위원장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이준석 최고위원님, 네. 그 대통령의 발언 쭉 접해 보셨을 텐데 일단 느낌이 어떻습니까?
저는 대통령께서 지금까지 정책하시는 방향이 그냥 구호 하나에 많이 휘둘리시는 것 같다.
구호에.
예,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보면요, 그 금융상품 같은 것도 수익 5% 보장 뭐 이러면 거기에 그냥
네. 현혹돼서.
매료되시면은 사실 디테일을 안 살피시고 투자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굉장히 위험한 건데, 예를 들어 뭐 부동산 12% 수익률 확보, 역세권 뭐 이렇게 하면 그냥 투자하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게 대한민국의 대통령께서 정책을 하시는 방향이어야 되냐. 지금 우리 보세요. 자, 대통령께서 우선 뭐 경제 전문가는 아니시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장하성 실장 같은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뭐 소득주도 성장하겠다. 그러면 뭐 소득으로 인해 가지고 소비가 활성화되고 그다음에 뭐 경제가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진다. 이런 그냥 그 경제 개론에서도 반박 가능한 이야기들을 그냥 믿고 그냥 그렇게 되겠구나 하고 그냥 시작한 거거든요. 그저 어제 이제 나왔던 말 중에 뭐가 있냐면은 주 52시간 확대하는데 우려가 있어 라고 이제 하셨는데, 그거 야당에서 끝없이 지적했던 거거든요.
네. 아, 예.
근데 뭐 분명히 또 어떤 옆에 경제 참모인지 아니면 어떤 이론가인지는 그냥 대통령을 그렇게 꼬셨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야기하는 게 지금 대통령께서 사실 뭐 법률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께서도 전문가인데 과연 이 사법개혁안이라는 거 아니면 뭐 검찰개혁안이라는 것이 진지하게 검토되고 나오는 것이냐. 전 이렇게 반문하고 싶은 게, 제가 한번 여쭙고 싶은 게 이거예요.
아,
대한민국에 우리가 검찰이 잘했다 생각할 때도 있고 못했다 생각할 때도 있죠.
네.
근데 자, 잘했다 생각할 때가 뭡니까? 그때는 권력 핵심부에 있는 아주 힘센 사람들을 수사로 날려버릴 때 검찰의 국민들은 열광했어요. 자, 윤석열이라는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을 치죄한 거예요. 네, 그걸 보고 사람들이 열광했죠. 과거에 우리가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 강골 검사들 한번 보자고요.
네.
자, 예를 들어 윤석열도 있지만은 안대희, 예, 그다음 안강민, 예전에 대검 중수부장 있었죠.
예, 송광수 안대희.
그다음에 심재륜 고검장 있었죠.
예.
뭐 이런 분들, 그리고 과거에 슬롯머신 수사했던 홍준표, 뭐 이런 사람들 다 뭡니까?
네, 네.
권력에 맞서가지고 엄청난 투자를 해낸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다면은 제가 아까 언급했던 세 분들, 뭐 안강민, 안대희, 뭐 심재륜 이런 분들, 그분들의 힘이 되었던 거는 그 당시에 대선 자금 수사를 해도, 아니면 대통령 아들들에 대한 수사를 해도, 아니면 권부 핵심에 대한 수사를 해도 대검 중수부라는 조직이 그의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맞설 수 있던 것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가지고 계속 방향성이 뭐냐면은 그 거악과 맞설 수 있는 조직을 세세하게 해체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뭐 그렇죠.
현재 상황 얘기하는 거죠.
뭐 중수부야 이미 뭐 오래전에 해체됐지만은 그에 이제 준하는 힘을 가지게 되었던, 그것보다는 약하지만 준하는 힘을 가지게 되었던 서울중앙지검의 예를 들어 특수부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꾸준히 공격을 하고 있는데, 저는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대한민국 국민 대부분은 나쁜 놈 잡아가는 검찰을 좋은 검찰이라고 얘기해요.
특수부. 예.
네, 포토라인을 세우고 안 세우고, 글쎄요, 그 인권 준칙에 따라서 뭐 안 세워도 되고 세워도 되고, 그건 뭐 제 생각에 큰 문제가 아닙니다, 보면은. 근데 대통령께서는 검찰이 거악과 맞설 수 있는 요소들을 자꾸 줄여나가려고 하는 건, 이게 저는 과연 대통령께서 법률가로서의 소신인지 아니면 주변에 또 이제 어떤 사람들이 꼬여가지고 소득주도 성장이나 또 52시간 이런 거 했을 때처럼 뭐 내용을 좀 잘 모르시고 또 이제 하시는 것인지 저는 이게 참 궁금합니다.
예. 예. 아.
제가 얘기가 이렇게 항상 나오는 게 뭐냐면요. 뭐 노무현 대통령께서 받으신 억울한 수사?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노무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에서요. 논두렁은 사라져야 될 적폐입니다. 왜냐하면 노무현 대통령께서 논두렁의 시계를 버렸다는 거는 망신 주기 위한 의도가 명확했고,
예. 그 논두렁은 사실이 아니죠.
그렇죠. 근데 시계를 받은 건 사실이에요.
예.
그 일가가.
예, 시계는 받았죠. 예.
그러니까 저는 논두렁 시계라는 프레임을 내세워가지고 논두렁을 제거하면 되는 것이지 논두렁 시계 전체가 잘못되었다? 이런 것 자체가 저는 검찰 개혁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못된 방향성이다 이렇게 봅니다.
아, 신지예 위원장은 어떻게 보세요? 대통령의 발언.
지금 대통령께서 적절한 발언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물론 지금 이 조국 사태의 국면에 현 정권의 책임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네.
저는 임명할 후보 조국 장관이 후보자 시절일 때 여러 의혹들이 나왔는데 그때라도 빨리 다른 후보자를 지명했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아,
근데 어쨌든 상황이 지금까지 치달았고 지금 이 국면엔 정권의 잘못 혹은 잘못된 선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한국당 혹은 야당들의 잘못이 또 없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의혹들은 지금 검찰에서 제대로 밝히면 되는 것이고 본인들이 생각하는 검찰 개혁안에 대해서 얘기하고 한국당, 민주당 혹은 바른미래당 모두 다 모여서 초당적의 협의가 필요한 것이죠.
음, 음,
안건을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지. 근데 지금 한국당은 다른 정당과의 만남조차도 지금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저는 검찰개혁이 과연 뭐 문재인 대통령이 누구 말에 휘둘리고 하는 것이냐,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검찰개혁은 꼭 문재인 대통령뿐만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오랫동안 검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었었던 전문가 집단이나 혹은 아니면 뭐 시민사회단체에서 요구해왔었던 바입니다. 아까 검찰이 거악과 싸운다고 하셨는데요. 거악과 싸우고 있는 집단들은 많죠. 거악과 싸우는 어떠한 큰 권력 집단을 하나 더 만든다고 해서 그 거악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뭐냐면 한국 사회에 그것이 좋은 권력이든 나쁜 권력이든 권력은 분산되어야 하는 것이고 큰 권력이 계속해서 쌓이고 고이다 보면 썩는 것은 사실이라는 것이죠. 어떨 때 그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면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좋은 쪽으로 어떠한 권력자들을 이렇게 수사를 하는데, 그다음 진실을 밝히는데 힘을 쏟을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보면 알듯이 어떠한 상황에서 검찰은 자신의 수사권과 기소권의 독점이라고 하는 권력들을 사용하여서 본인의 뜻대로 정치 국면들을 이용해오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 홍준표 전 대표께서 거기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지금 여성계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뭐 그 장자연 사건 혹은 김학의 사건, 거기에 검찰의 권력들이 이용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저는 수사권, 기소권 독점은 야당 혹은 여당의 문제가 아니라요, 전 국민적 사안이라고 생각하고요. 바른미래당도 수사권 조정에 대한, 그다음에 공수처에 대한 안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거나 혹은 아니면 모두 다 없는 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바른미래당이 얘기하고 있는 검찰개혁 안을 들고 저는 오히려 민주당이 함께 협상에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한국당이 지금 이 있는 그 내용들을, 검찰개혁들을 모두 다 무시하고 자꾸 정치적으로만 소비하려고 한다면 왜 민주당은 다 똑같이 한국당과 똑같이 거리의 정치를 하는가, 광장으로 가서 새머리를 하는가? 아니다. 바른미래당을 만나야 되고 민주평화당을 만나야 되고 정의당을 만나야 된다. 그 안에서 한국당이 합의하지 않으면, 이 협상의 테이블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패싱해야 되는 거고요. 민주당이 지금 보여줘야 될 정치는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런데 대통령께서 어쨌든 사실 수사 지휘권을 사실상 사용하고 계세요. 이게 원래 사용할 수 없는 권한이거든요. 법무부 장관에게 지시하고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에게 지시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데 대통령이 그냥 언론에 대고 이제 사실상의 가이드라인을 내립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모르겠어요. 대통령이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대상이 뭐 두 군데가 된다고 해가지고 이것을 제대로 운용하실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기존의 검찰 조직도 제대로 운영을 못하고 계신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검찰 개혁안이라 그러면은 많은 국민들이 이제는 검찰의 독립성 강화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박근혜 대통령이 본인이 수사를 받는 상황 속에서 아니면 본인의 최순실이나 이런 어떤 측근들이 수사를 받는 과정 속에서 지금과 같은 비슷한 얘기. 예를 들어 뭐 최순실 들어누웠어요. 아프다고 막 하고 병원에 들어누워서 수술한다 그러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인권을 지켜 수사하라 했으면요, 그때 많은 국민들이 그거를 뭐 곧이곧대로 인권 수사로 받아들였을까요? 저는 아니라 봅니다. 대통령께서 이번에 어쨌든 뭐 나무 아래서 갓끈을 고쳐매는 그런 상황을 만드셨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대통령께서 공수처를 만들면 달라진다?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공수처가 예를 들어 뭐 지금 나오는 대로라면은 감사원과 더불어 가지고 오히려 대통령 직속의 권력기관이 하나 늘어나는 형태가 될 텐데, 저는 대통령께서 진짜 독립성이나 아니면은 수사 공정성에 대한 의지가 있다면은 다른 나라들, 예를 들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연방검찰 말고 주검찰 같은 경우에는 총장을 직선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의 오권 분립을 만들어내거든요.
네. 네.
저는 그런 정도의 개혁안이라면 오, 뭔가 개혁을 하겠군. 근데 지금은 보면은 뭐 개혁안이라고 해서 나온 걸 보니까 인권 수사하라 해가지고 우리 편이 수사받으니까 뭐 포토라인 세우지 말라부터 해서 이런 거거든요. 보면은 저는 그런 것들은 뭐 개혁이 아니라 그냥 뭐 기껏 해봐야 뭐 준칙 개정 정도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혁이라고 만약 하실 것 같으면요, 대한민국의 수사권이 독립되어야 된다는 큰 원칙 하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내시면은 저는 야당 입장에서 검토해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이게 그거 뭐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현재 상황을 보는 대통령의 인식이 과연 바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제 대통령의 언급 중에 어쨌든 다양한 의견 속에서도 하나로 모아지는 것은 검찰 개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한 부분을 가지고 자유한국당 등에서는 아니 조국 장관에 대해서는 왜 이런 망고 얘기가 없고 검찰 개혁만 이야기하나 지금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 위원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오히려 발언을 안 해서 적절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발언을 하는 순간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과정에 개입하는 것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오히려 조국 민정수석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고 검찰개혁 안에 대해서 논의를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적절하다고 보는 겁니다.
저는 지금 상황에서 대통령이 발언하고 안 하고의 문제도 있지만은 저는 지금 보면 여당의 많은 의원들이 오만 가지 말을 쏟아내고 있잖아요.
네, 네.
예를 들어 뭐 검찰이 하는 얘기를 뭐 유치한 수준으로까지 반박합니다. 뭐 짜장면 먹었다 그랬다가 한식으로 드러나니까 짜장면도 한식이다 뭐 이런 소리 하면서 진짜 수준 낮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요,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새누리당을 통제하려고 할 때 박근혜 대통령이 유승민 자르라고 명시적으로 얘기한 거 없습니다. 적당히 안 해보면은 전위 부대들이
정확하게 언명을 한 적은 없죠.
그러니까 진실한 사람들이라는 사람이 나서가지고 대통령이 싫어하나 보다 이래가지고 아주 유승민 나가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진실한 사람들이다, 우리가 진박감별사다면서 자기들끼리 일을 벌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당의 친위 부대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거 결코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그 친위 부대를 막아서지 않는 한 대통령의 의중이 그 친위 부대와 동일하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대중적으로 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상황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검찰개혁이 과제인 것은 확인했다라고 하는 것은 진짜 이건 대통령의 발언이라 보기에 너무 유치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대통령께서 소득주도 성장이나 아니면은 그 52시간 이런 것들 본인 나름대로 경제 활성화시키겠다는 차원에서 나오신 거 아닙니까?
네.
그 세부 디테일로 가가지고 틀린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가지고 망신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아, 이번에 우리가 실패는 했지만은 그래도 경제 살리라는 것이 국민의 뜻인 건 확인했다. 이러면은 뭐 경제 살리지 말라는 게 국민의 뜻이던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그 구호에 매몰된 사람들은요, 본인이 독선에 빠지는 거예요. 보면은. 예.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독도는 우리 땅 했는데 거기서 98%의 국민이 찬성하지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가끔 2% 뭐 여론조사 보면 이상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98% 동의하는데 독도는 우리 땅이다. 이걸 확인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무 의미 없는 얘기거든요. 경제 살리겠다. 검찰을 개혁하겠다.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요. 가가지고 대한민국 사람 중에 홍남기가 경제부총리라고 이름이 알려지는 거 아는 사람 거의 없거든요. 길거리 나가보면은. 길거리 경제부총리 누굽니까? 그러면 홍남기 몰라요. 근데 가가지고 그냥 뭐 리얼미터니 갤럽이니 여론조사 가가지고 홍남기 부총리가 말하는 경제개혁에 찬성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요. 60% 이상이 찬성해요. 예, 그 개혁이란 단어가 가진 그게 그래요. 조세개혁을 하겠습니다. 찬성하는 분 손 들어주세요. 그럼 60% 이상 나와요. 예, 저는요. 그런 구호 하나 가지고 지금 뭐 정치를 돌파하려고 하신다는 것 자체가 집권 2년 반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 참 위험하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박근혜 정부가 3년차, 4년차 지나면서 뭐라 그랬냐면요. 3년차 지나면서 본인들이 뭐 이렇게 그 몇 가지 뭐 패키지 법안 만들어 와요. 무슨 뭐 거기 대한항공이 호텔 짓게 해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한 8가지 막 묶어와요. 이 다음에 이게 경제 활성화 법안이다라고 해요. 경제 살리기 법안이라고.
네, 네이밍을 그렇게 하죠.
자, 8개 묶어서 경제 살리기 법안이에요. 한 다음에 이거 안 들어주면 우리 경제 살리지 말자는 거냐. 뭐 이렇게 나와요. 이게 제대로 된 정치가 아니거든요, 보면은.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검찰개혁안은 뭐 이름을 하나 바꾸거나 아주 사소한 법안을 크게 뻥튀기 시킨 것이 아니라 실제로 경찰과 검찰 간의 수사와 기소를 어떻게 구분할 것인지, 앞으로 한국 사회의 이 두 권력들이 서로 어떻게 견제하고 상호작용할 것인지에 대한 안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부족하잖아요, 제가.
그런데 근데 부족한 것이 아니라요. 제가 생각하기엔 충돌하는 여러 가지 안이 있어요. 바른미래당도 안이 두 가지지 않습니까? 전 공수처 법안 관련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우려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전 공수처 법안을 쉽게 찬성한다고 말을 못해요. 이게 개인적으로는요. 왜냐하면 이게 옥상옥 체제를 만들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검찰이 제대로 작동하고 권력이 검찰 안에 수사권과 기소권이 두 개 없다면 굳이 공수처가 만들어지지 않을 필요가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고위공직자들에 대한 뭐 수사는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근데 굳이 공수처를 만들 필요가 있는가? 이런 토론들이 이어져야지. 지금 과연 그것이 개혁인가 아닌가? 저는 이것조차도 광장에서 있는 그것과 뭐가 다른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광장에서 무슨 토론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광장에 동원해놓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문제라는 것이죠.
이 주제로 가면 공수처를 설치할 건가 말 건가만 가지고도 날 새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논점은 그게 아니고 그럼 이렇게 좀 바꿔볼게요. 검찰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은 뭐 이준석 최고위원이나 신지예 위원장이나 다 이제 동의를 할 거예요. 그 방법론에 대해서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건 이제 그렇게 넘어가고, 그러면 조국 장관 부분에 대해서 두 분의 입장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조국 장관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넌 뭐 계속 그냥 장관직 하는 게 적절하다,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어쨌든 그걸로 아까 대통령의 발언 부분에 대한 두 분의 어떤 평가, 요걸 좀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네요. 조국 장관 부분을 어떻게 보시는가?
저는 앞으로 이 정부 인사 못합니다.
인사 못한다.
이 정부 인사 못하는 게 이제 청문회에서 아니 많은 장관 후보자들 앞으로 나올 텐데 아니면 뭐 권력기관 장들이 나올 텐데 앞에 조국 보세요. 저 사람은 당신이 그 뭐 법적으로 어떤 본인이 무슨 문제 생기기 전까지 지켜준다고 했잖아요. 나도 그렇게 해주세요라고 이제 하기 시작하잖아요.
확실히 유죄로 드러나기 전까지.
자, 그럼 조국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요. 모든 사람들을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아주 비속어로 그냥 뻗땡겨야 돼요. 끝까지. 예, 누가 나왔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 뭐 발언이나 아니면 뭐 투자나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네.
그리고 가족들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네, 네, 네.
그럼 끝까지 뻗땡겨야죠. 왜냐면 본인들이 원칙으로 세운 게 그거니까. 저는 근데 그런 식으로 인사를 해가지고 정권이 버틸 수 있을까? 조국 하나의 특별한 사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본인들에게 원칙이라고 천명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여론에 휘둘려가지고 빼는 나쁜 선례를 만들면 안 된다 그랬어요. 앞으로 그럼 제 생각에는요, 그 원칙 못 지키고 또 바꿀 가능성이 99.9%입니다. 왜냐하면 이 상태로는 운영 못 하거든요. 그 인사를.
네.
네, 저는 조국 하나 지키려다가 진짜 원칙 자체를 완전히 희한하게 만들어버렸다 이런 생각합니다.
신 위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저도 그 점에서 일견 동의하는 바가 있습니다.
아, 네.
이게 이번에 조국 민정수석을 잘못된 선례로 남긴 것은 민주당과 그다음에 현 정권의 문제가 커요. 그 책임이 있고요. 근데 지금 사태에서 조국 장관이 사퇴하는 것이 과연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네.
그러니까 이건 저는 조국 장관의 편을 들어서가 아니라요.
네.
그냥 정말 이제 제3자에서 입장으로 봤었을 때 조국이 사퇴한다 그래서 그럼 검찰개혁이 될 것이냐?
네, 네.
아니죠. 안 되겠죠. 왜냐하면 한국당은 조국 사퇴한 이후부터 봐라, 이것이 바로 잘못된 검찰개혁의 끝이며 검찰개혁 자체를 국민들이 원하지 않는다. 이 광장의 200만, 300만의 목소리가 그만큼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목소리가 바로 검찰개혁을 반대하는 목소리였다. 우리는 지금 현재 잘못된 사회를 만들고 있는 문재인 정권과 대립하여 이번 총선 치르겠다. 이렇게 갈 거란 말이죠. 그럼 검찰개혁은 다음번 총선까지는 그냥 물 건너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총선 이후에도 예를 들어 한국당이 득세를 하면 검찰개혁이 아니라 뭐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게 조선일보 기사로도 좀 나오던니다만 뭐 검찰을 뭐 행정부에서 빼내서 사법부로 옮겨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말이죠. 근데 저는 그런 것들이 과연 대한민국을 위해 좋은 것인가, 조국 장관이 아니라요, 대한민국을 위해서요. 그래서 저는 시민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고 광장에 나가시는 분들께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서초동이든 광화문이든 과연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조국 수호인가 아니면 사퇴인가, 둘 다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얘기해야 되는 것은 검찰개혁 아니다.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이 안이 패싱되지 않고 제대로 통과될 수 있도록 얘기를 해야 되고, 통과되기 위해선 지금 당장 국회 안에 여러 정당들이 모여 앉아서 검찰개혁 안에 대한 협상을 시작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신 위원장님,
그리고 아까 인사원칙 얘기하셨는데요. 인사원칙 잘못된 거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정부가 인사를 할 때 더 이상 이런 선례가 반복되지 않는다는 의지를 수사가 만약에 잘 끝나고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면 밝혀주셔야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정부가 이번 정부부터 지금 안 될 거라고 하는 거고요. 저는 지금 시점에서 이런 게 있어요. 저는 어법을 보면서 이제 심리 상태를 좀 보는데 조국 장관이 어느 순간부터 자기도 빙의된 것 같아요. 계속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하니까 검찰 개혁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아니면 사법개혁을 위해 가지고. 근데 이런 식의 주장을 이제 하시면서 본인의 어떤 여러 가지 비위나 아니면 정당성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자리에 있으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큰 사단이 많이 납니다. 제 개인적으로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지금까지 가장 좋아했던 대통령이 저는 박정희 대통령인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3공화국이 설립되었을 때, 그러니까 그때 박정희 대통령은 선거로 당선되었고, 물론 그 앞에 쿠데타로 집권한 건 맞지만 선거로 당선되었고 정통성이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저는 박정희 대통령께서 4공화국을 선언하는 순간부터, 그러니까 유신을 하는 순간, 유신체제가 들어가는 것부터 이건 총통제를 넘어서 가지고 이거는 뭐 민주적인 집권이 아니었어요.
네, 유신 체제가 들어서면서 종신 대통령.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그때 박정희 대통령께서 유신의 근거로 되신 게 뭡니까? 보면은 결국에는 공산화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꼭 유신을 해야 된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경제 발전을 지속하려면 유신을 해야 된다는 건데, 저는 내가 무엇을 하기엔 나밖에 없으니까 꼭 이걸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자기 직을 유지하시려고 하는 분들의 특징이 처음에는 선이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변질이 되더라고요. 지금 당장 우리 당에도 제가 뭐 안 계시니까 참 민망하긴 하지만 손학규 대표님도 무슨 뭐 본인의 세계에 빠져 계세요. 무슨 뭐 유승민 등이 한국당과 합당하는 걸 막기 위해서 내가 이 자리를 지켜야 된다 그러는데 아무도 그거 뭐 그런 목표가 숭고하다 보지도 않고 그런 목표가 왜 나온지도 잘 모르겠고 이러거든요.
그 얘기는 두 번째 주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그게 본인이 거기에 딱 꽂히면요, 본인은 계속 그 얘기만 해요. 근데 주변에서 보기에는 아니 그게 뭐가 그렇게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냐라고 했을 때, 저는 조국 장관 같은 경우에도 이미 그 단계를 넘어선 거죠. 본인이 뭐 모든 상황에서든지 뭐 이거는 손 대표도 그렇고 본인이 어쨌든 불명예스럽게 내려오는 거에 대해 저항할 수는 있죠. 그리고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할 것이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배려를 하죠, 사람들이. 조국 장관 같은 경우에는 그 단계를 넘어섰어요. 본인이 불명예스럽게 내려온, 그리고 게다가 조국 장관은요, 제가 지난번에도 방송에서 언급했지만은 딱 그 기자간담회 할 때 만약 본인이 사퇴해가지고 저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저는 기자간담회에서 충분히 해명을 드렸습니다. 납득하신 분도 있고 납득 못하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전 여기서 문재인 정부에게 부담이 되지 않기 위해 가지고 자리를 내려놓고 이번 총선에서 부산에 출마해가지고 국민 여러분의 심판을 받겠습니다. 그럼 지금 오히려 야당이 궁지에 몰려요. 그렇게 갔으면은. 그러니까 그 정치적 선택을 하지 못한 거는 지금 와서 후회를 할 테고, 저는 지금 시점에 조국 장관이 나만이 검찰개혁을 할 수 있다, 나만이 뭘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거 제 생각에는 흔한, 우리가 흔히 듣는 아까 제가 말했던 다른 지도자들에게는 흔한 메시지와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나만이 할 수 있다? 저 지금 제가 젊은 사람들 정치하는 사람 중에 이름이 알려졌다 그래가지고 저 단 한 번도 가가지고 나 아니면 젊은 사람들 정치 못하는 그런 이런 얘기 저 하기 싫어해요. 그래서 청년자 붙은 당직 저 지금까지 하나도 안 받았어요. 최고위원도 청년 최고위원은 1,000만 원이고 일반 최고위원은 5천만 원짜리인데 제가 5천만 원 내고 갔어요. 일부러 그 얘기 듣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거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검찰개혁 발언에 대한 두 분의 평가에 얘기가 진행되다 보니까 조국 장관의 거취 문제, 나아가서 이준석 최고위원의 청년자 맡은 당직은 나는 안 맡았다는 얘기까지 나왔네요. 이준석 최고위원, 신지예 녹색당 공동위원장과 얘기 나눴습니다.